안녕하세요. 빛날맘 쑥쌤입니다. 저는 지금 블로그를 시작한 지는 한 팔 년 정도 되었고요. 그다음에 인스타그램 시작한 지는 사 년 정도는 조금 돼가는 것 같아요. 현재는 뭐 유튜브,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 네이버 티비, 그리고 여러 가지 더 전자책, 뭐 엑스퍼트 되게 여러 가지로 한 파이프라인만 한 열 가지 이상의 경험을 해봤어요. 스마트 스토어까지 해봤고, 그걸 통해서 결국 엄마들한테 가장 쉬운 채널이 사실은 블로그와 인스타그램이다. 그리고 블로그와 인스타그램이 각각 수익 내기가 조금 종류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엄마들이 어쨌든 인스타그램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인스타그램을 주로 하실 거고, 블로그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인스타를 곁다리로 꼭 하셔야 되고, 체험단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엄마들을 돕고자 사실 인스타그램 강의도 해봤고, 그다음에 릴스가 요즘에 대세기 때문에 릴스를 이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어떤 분들은 릴스가 조금 한물 갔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피드의 중요성이 되게 커지는 로직으로 변경이 되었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사실은 글을 이거저거 써보셔서 아시겠지만 우리가 게시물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크리에이티브로 이제 계정이 당연히 변경이 여러분들이 다 각자 이제 되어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설정에서 본인 이제 크리에이터 계정으로 변경을 하시면 그럼 저처럼 이렇게 글을 했을 때, 글을 눌렀을 때 이 핸드폰으로 보시면 밑에 인사이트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각 조회수랑 그런 것들 반응도에 대해서를 볼 수 있고 성별이라던가 어떤 지역이라던가 몇 시간대에 내 타겟층이 들어오는지까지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하기 위해서는 사실 크리에이티브 계정 또는 브랜딩 계정이어야 됩니다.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는데 회사나 어떤 사업자 하시는 분들 아니면 크리에이티브 계정으로 설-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설정을 하고 내 거를 피드를 계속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올린 것들을 계속 계속 반복적으로 이렇게 보다 보면 어, 내가 어떤 주제로 나아가야 될지, 어떤 주제를 내가 좋아하거나 또는 잘하는지 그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고요. 내 타겟층, 내 이웃들은 나한테 어떤 주제를 바라는지도 알 수 있어요. 뭐냐면 제가 사실은 직업이 이제는 굉장히 여러 개예요. 그래서 사실은 계정이 저는 조금 빛날맘 계정도 있고 뭐 아이들 북트리 계정도 있고 예전에 스마트 스토어 계정도 운영을 했고 지금 현재까지 총 네 개의 계정을 가지고 있는데요. 각각 계정에 따라 저는 구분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매일매일 글을 올리진 않고요. 딱 주력하는 그 계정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브랜딩하는 계정이 따로 있는 거예요. 엄마들한테 추천하는 건 그냥 하나의 계정을 좀 계속 꾸준히 하셔서 성장을 시킨 다음에 다른 거를 시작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기본적으로 블로그와 인스타그램 두 개, 각각 하나씩 두 개를 동시에 운영하는 건 정말 너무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왜냐하면 인스타그램이 아까처럼 편하신 분들은 인스타그램을 좀 하시는 편이고요. 블로그를 편해하시는 분들은 블로그를 하기 때문에 양쪽의 타겟층을 유입하기에는 사실은 양쪽 다 조금 기회를 손을 좀 뻗- 뻗쳐놓는 게 필요하고요. 심지어 업체 쪽에서도 찾아서 헤맬 때 인스타그램 블로그 찾을 때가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블로거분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인스타그램도 동시에 갖고 있다라고 했을 때 이게 굉장한 이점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요거 양쪽 다 하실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케이스인데 각각 자기만의 원싱이라는 책이 있어요. 하나에 좀 집중해야 된다 그런 책인데요. 자기 성향에 따라 사실은 다릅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거에 따라. 저 같은 경우는 반복적인 것들을 조금 좋아하기보다 굉장히 호기심이 넘치고 여러 가지 도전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계정도 여러 가지고 그리고 도전하는 일들도 파이프라인도 여러 가지인데요. 자기의 성향을 생각하셨을 때 만약에 나는 여러 가지 일은 너무 더 복잡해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인스타그램이면 인스타그램, 블로그면 블로그 하나 몰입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다음에 저한테 사실은 브랜딩, 수익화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우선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희 빛날맘 스터디를 들으신 엄마들 같은 경우는 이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냐면 제가 매년 엄마들이랑 같이 만다라트라는 거를 꼭 특강을 통해서 기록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그 도안들을 여러 가지 모으고 제가 다이어리에서 꼭 필요하게 적어야 되는 것들을 모아서 지지난달에 칠월쯤에 저희가 다이어리가 어 이렇게 제가 만든 게 공개가 되었고 이걸로 강의도 이루어졌거든요. 그래서 빛날맘 엄마들은 사실은 제가 계속 얘기를 하는 부분이 뭐냐면 우리가 단순히 블로그를 기록하고 인스타그램을 기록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럼 뭐가 중요할 것 같은가요? 우리가 지금 이걸 통해서 재밌는지 또는 이걸 통해서 사람을 얻어가는지 또는 돈을 얻어가는지 그리고 이거가 어, 쭉 내가 했을 때 어떤 계획이나 어떤 목표가 있는지 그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 꿈과 성장하고 싶은 목표가 있으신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거를 꼭 나누고 누굴 도와주고 싶다는 목표를 가지실 수도 있고요. 또는 수익을 내고 싶고 내 가정 경제를 조금 일으킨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내 아이들에게 조금 좋은 세상을 환경을 제시해 주겠다. 이럴 수 있잖아요. 육아맘들은 충분히. 각각 자기들의 목표가 있을 거고요. 물론 이 목표를 다 동시에 보통 엄마들은 가지고 있으실 건데요. 어떤 게 내가 사실 정말 원하는 건지, 어떤 목표가 조금 더 강도가 센지를 파악을 하셔야 돼요. 내가 내 마음을 들여다 봐야겠죠. 그랬더니 저도 사실은 그냥 제 글을 쓰는 걸로 어, 이렇게 돈 얘기 안 하는 걸로 되게 좀 오랫동안 블로그를 운영을 해왔어요. 단순히 사람들한테 좋은 일하고 나누고 그런 것들만 계속 해왔습니다. 그랬더니 제 생활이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저희 엄마가 힘들게 일하는 것들을 보는데 시어머님도 나이가 드시고 저희 아버지도 갑자기 아프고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어, 이거 그냥 내가 낭만에 젖어 있는 것 같다. 또는 내가 돈 얘기가 너무 약간 좀 창피하고 돈을 버는 일에 대해서 되게 이렇게 내세우지 않는 마인드를 가졌구나. 저는 그때 그걸 깨달았는데 그때 당시에 신사임당님이 유튜브에 한창 나올 때였어요. 그리고 제 자신한테 물어봤더니 제가 어, 나 돈을 벌고 싶어. 나 유명해지고 싶어. 그러니까 저의 유명한 테레비에 나올 만큼은 유명한 건 아닌데요. 사람들한테 인지도를 얻고 싶고 그 대상의 타겟층이 엄마들이었고 엄마들을 도우면서도 내가 돕는 가치에 대해서 돈을 벌고 싶었고 그 돈을 통해서 누군가 또 다른 엄마를 돕는 기회를 만든다던가. 사실 저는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매달 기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지금 생각하면 제가 외벌이와 경단녀였을 때는 기부금이라는 걸 사실 너무 아까웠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누군가를 돕고 싶은 마음은 직업상 되게 크기는 하지만 당장 내가 내 생일 선물 사는 돈도 아깝고 아이 둘을 연년생을 낳고 이거 이 아이들을 키우는데 더 많이 해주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큰데 경단녀의 외벌이에다가 남편이 삼십 대였을 때 사실은 그게 쉽지 않았고 그러면서 남편은 계속 야근하고 돈은 계속 벌어야 되고 나는 아이들과 지쳐가고 외롭고 슬프고 근데 이걸 소통할 만한 사람이 남편은 계속 늦게 들어오고 회식을 하고 저는 그런 것들이 너무 불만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 자신한테 물어봤을 때는, 아, 사람이 어, 행복하기 위해서 반드시 돈이 있어야 행복한 건 아닌데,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의 돈은 필요하구나 라는 거를 조금 되게 느꼈고, 물론 가족관계라든지 그런 것들도 분- 분명 중요하죠. 그래서 그것도 동시에 노력을 해서 올해 삼월에 저희 남편은 퇴직을 하고 저희들의 가족의 계획이라는 게 조금 세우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뭘 말하고 싶냐면, 여러분들이 블로그를 하시든 인스타그램을 하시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내가 굉장히 간절하셔야 돼요. 저는 주 계정은 사실은 블로그입니다. 근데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조금 더 채널을 여러 개 이렇게 만들면서 많은 사람들의 유입을 만들고 그리고 저를 알리고 그리고 블로그를 통해서 들어온 업체들도 제 인스타그램 통해서 그냥 넘어가지 않고 저에게 일을 주시거나 협업을 요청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실은 블로거 중에서도 제가 막 엄청나게 막 월 천을 벌지는 못해요. 한 제가 버는 수익은 사백 정도 됩니다. 삼, 사백 정도 되고요. 월. 그래서 어 이제 블로거 분들 중에서는 아주 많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고가인 이런 가전제품이나 이런 것들, 심지어 저는 육아 인플루언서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제가 그동안 진솔한 글을 썼기 때문이고 그런 사람들과 소통을 했고 그런 것들을 제가 켜켜이 쌓아 올렸기 때문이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떤 목표를 가지고 계신가요? 지금 저는 새벽이라서 지금 새벽 두 시고요. 그리고 시월 일 일이 되었습니다. 정확히 구십이 일이 이천이십사 년도 남았고요. 저는 만으로 올해가 사십이니까 이제 구십이 일 후에는 만 마흔일 세가 됩니다. 참 시간이 빠른 것 같아요. 저는 아이들만 이렇게 여유 있게 조금 키우면 나아지겠지 했는데 어느새 제 십 년이 지나갔더라고요. 그죠? 여러분들한테도 그런 시간이 충분히 지나갔을 거라고 보는데요. 어느 순간 그걸 깨닫게 되었어요. 또 십 년이 지나갈 수도 있겠다, 그냥. 그래서 저는 빛나만 엄마들이랑 한 삼 년 넘게 이렇게 스터디를 운영을 하면서 엄마들한테 그냥 단순히 블로그를 글을 쓰고 단순히 인스타그램을 하라고 하지 않고요. 사실 여러분들 일스반에서도 제가 뭘 부탁을 드렸냐면 여기 프로필 링크 수정하세요. 프로필 링크에다가 수익적인 거 넣으세요. 프로필 링크 한 번씩 체크하는 것도 인증하고 썸네일도 인증하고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을 닮고 싶은지 여러 가지를 부탁을 드렸어요. 물론 어떤 분들은 바빠서 해주지 못하신 분들도 있었어요. 사실은 릴스만 따라오시기에도 충분한 커리큘럼이었, 커리큘럼이었고 아마 육아를 하면서 또는 자기 일을 하면서 빠듯한 시간이었기 때문에 저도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꼭 그런 부분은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라고 했을 때는 제가 이 글을 쓰는 이유가 명확해요. 엄마들을 돕겠다. 그래서 엄마들한테 제 지식과 제 성장과 제 돈을 벌게 된 경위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인스타그램 현재 보시는 아까 그 계정 같은 경우는 육아 제 전공인 제 상담이랑 놀이치료사를 했던 경험으로 엑스퍼트 상담사로도 근무를 하고 있어요. 온라인 상담사로도. 그래서 지금은 제가 빛날맘 엄마들을 더 만나는 게 올해의 목표고 빛날맘 사무실을 내는 게 올해와 내년의 목표라서 사실은 제 원래 본업이었던 기질검사 엑스퍼트 부모 상담은 상, 이제 홍보를 지금 멈춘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정말 해외에서 어렵게 어렵게 어떻게 찾아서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은 거절을 하고 있진 않지만, 그래서 빛날맘 엄마들이 정말 간절하게 필요하신 경우는 제가 도와드리긴 하지만 추가로 홍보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제가 지금 계정과 어떤 계정들을 다 분리를 해서 목표를 정했습니다. 지금 이 계정에서는요, 엄마들한테 육아에 대한 팁을 줘서 엄마들이 힘들지 않게, 왜? 그래야 일을 하실 시간을 확보하실 수 있겠죠? 그래야 엄마들이 한숨을 조금 이렇게 숨을 좀 트이고 뭔가 생각을 더 꿈을 더 키울 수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 계정은요, 제가 고민 끝에 수익화를 포기하고 사실은 이거는 얘네가 조건을 걸어놔서 이렇게 쓰긴 하지만 인스타그램 협찬은 거의 받지는 않습니다. 어, 저는 또렷이 정해져 있어요. 어, 그래서 이거는 인스타그램 협찬은 받진 않고요. 대신에 아까 이제 고가인 상품이고 제가 반드시 필요하거나 저희 집 가정에 되게 도움이 되는 상황일 때 또는 제가 어떤 이 글을 씀으로 인해서 얼마 전에도 그런 초록우산이나 세이브 더 칠드런 이런 데에서도 글 원고 요청이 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원고를 받아서 그대로 기부를 했어요. 그런 경우라면 블로그와 인스타그램 모두 다 찬성을 합니다. 오케이를 하는 편입니다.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 간단한 제품은 보시다시피 리뷰가 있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최근에 딱 그 협찬은 이 냉장고와 그다음에 이 숙소 이외에는 없습니다. 어, 하지만 공구는 진행하고 있죠. 근데 공구도 보시면 아주 많지는 않고요. 어, 제가 좋아하는 것, 책과 교구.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제 직업과 이게 동일한 선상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엄마들한테는 도움을 줄 수 있고 인플루언서의 영향력이 그거더라고요. 제가 컨택을 해서 정말 좋은 상품을 컨택을 해서 싸게 여러분들한테 연결해 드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용하고 있고 제가 좋아하는 상품을 제 주변의 사람들한테 추천을 하고 싶다면 이렇게 떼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 선택의 기준은 어, 이 예를 들어 테이블이 있는데 얘가 고가예요. 그럼 연결을 해주면 좋겠다 싶기는 한데 반드시 필요하진 않잖아요. 그러면 좀 다시 선택 고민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것도 사실은 이 기기가 이만 원 후반, 삼만 원 초반 이 정도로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저는 엄마들이 사실은 구매를 하셔도 활용을 하기가 우리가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아시겠지만. 그래서 계속 기기를 사용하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이런 기기는 아이들 이름표도 작성을 해야 되고, 그리고 정리정돈을 잘 해야지 육아의 환경을 되게 잘 갖추실 수가 있고, 그래야 내가 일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 가치관에 맞는 것만 몇 가지만 엄선을 하는 편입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제작해서 판매를 해봤고요. 그래서 제가 엄마들한테 조금 부탁을 드리는 건 여러 가지의 경험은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그중에서 내 성향에 맞는 걸 고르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정확한 계획이나 목표가 필요합니다. 먼저 목표를 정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걸 원하는 사람이었는지, 내가 무엇을 더 원하는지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건 만다라트라고 하고요. 오타니 료헤이라는 그 운동선수도 이렇게 작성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라는 어떤 기준을 두고 제가 주로 이번 올해의 목표를 둔 블로그, 유튜브 이렇게 적어둡니다. 그럼 각각 하나씩, 하나씩 한 칸씩 이동을 하고요. 그러면 이게 카테고리가 되어서 각각 어떤 계획을 내가 세울지, 어떤 수익을 얻어낼지를 여기다 적습니다. 그래서 블로그의 경우에는 에프오 월 백을 벌겠다, 스터디를 하는데 솔드 아웃을 시킬 거고, 방문자 일만 명을 만들 거고, 사무실 할 거고, 이렇게 적어둡니다. 총 몇 개의 피드를 올릴지까지도 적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적당히 더 노력을 해야 되는 선에서, 그러니까 완전히 이룰 수 있는 선은 아니고요. 그렇다고 완전히 애매모호한 선은 아닙니다. 근데 적당히 높아야 돼요. 어, 그래서 이렇게 각각을 정해놔서 가족과 건강까지 모두 챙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적어놓는 걸 매년 하다 보니까 제 머릿속에선 세분화되다 보니까 동그라미는 이미 이룬 것이고요. 세모는 이뤄가는 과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사실 여기서 더 체크할 것들이 조금 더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동그라미를 더 하면은 다이어리 제작 이런 것도 동그라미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거의 반 정도 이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하고 있고, 사실 기부도 월 오만 원 하고 있고요. 어, 대출 정리도 하고 있고, 배당금은 월 지금 삼십만 원까지 왔습니다. 근데 아직 이제 삼 개월이 남았죠. 그러니까 조금 더 해봐야 되는 거라서 아직은 진행 중이니까 세모 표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십 세부터는 일을 줄이고 싶, 싶다는 그 목표를 정해놨기 때문에 저는 그럼 십 년 동안 내가 더 최선을 다해야겠구나, 그런 판단이 있어서 새벽 지금 두 시 정확히는 사십육 분인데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고 솔직히 내 마음에게 물어봤을 때 돈을 벌고 싶은지 얼마를 벌고 싶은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제가 그걸 정하기 전과 후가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저는 단순히 상담사니까 아, 내가 도움을 줘야지. 돈 얘기를 하면은 어, 너무 내 주변에 상담하는 친구들한테 좀 창피하고 쑥스럽고 나를 어떻게 볼까? 저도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빛날맘이라는 이제 단체를 만들고 엄마들을 교육하면서 달라진 게, 아, 이 엄마들 돈을 벌게 해줘야 돼. 왜냐면 다들 외벌이고 경단녀이신 분들이 많고, 또는 이- 어, 워킹맘이라고 할지라도 사실은 남편분들이랑 사이가 다 좋으신 가정이 또 있는 것도 아니고, 또는 이제 우리 부모님한테 내가 계속 챙겨줘야 되는 그런 가정도 있고, 심지어 내가 상황이 되게 좋다고 할지라도 사실은 오 년 후, 십 년 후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없으신 거죠. 어. 근데 제가 상담을 하면서 사실은 되게 많은 사람을 만났어요. 근데 아이가 자폐가 있던 어떤 아이가 또는 신체적인 장애가 있는 어떤 아이가 왔을 때 그 엄마가 저에게 했던 얘기가 있는데요. 선생님, 저는 무슨 죄를 졌는데 이렇게 무슨 이렇게 나에게 믿기지도 않는 일이 일어난 걸까요? 하십니다. 뭐냐면 그 이후에도 저도 사실은 이렇게 흙수저인 상황에서 이제 아버지 없이 어머니가 저희를 되게 열심히 키워주셨고 아버지가 아, 아프셨어요. 어릴 때부터. 그러다 보니까 정신적인 어떤 병을 되게 겪고 있어서 아프셔가지고 엄마가 저희를 되게 키우다 보니까 공감이라는 것도 하실 수 있는 게 안 됐고, 그러면서 제가 얼마나 제가 혼자서 이제 자라왔겠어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면 놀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제 아이들을 봐줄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둘째를 출산했을 때 당연스럽게 첫째랑 이제 병원 침대를 같이 삼 일 동안 그렇게 회복할 동안 쓰고, 이제 조리원으로 넘어갔을 때도 첫째와 같이 잘 수 있는 방이 있는 조리원들이 있어요. 되게 구석진 방을 내주거든요. 그럼 저는 나오면 안 돼요. 이게 그 전염이나 이렇게 첫째가 이렇게 다른 아이들과 닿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가족방으로 딱 두 개 정도가 있는 곳이 있었어요. 거기에서 저희 첫째와 같이 미역국을 먹고 아이랑 시간을 어떻게 지나가지 하면서 때우고, 저희 둘째는 거의 거기 도우미 분들, 거기 선생님 분들한테 거의 맡긴 상황으로 그렇게 하고, 이제 집에 와서 도우미님이 있을 때 첫째랑 놀이터도 가고 뭐 바람 불고 뭐 이런 거는 그때는 저한테는 생각할 여지가 없었던 것 같아요. 아이들의 행복이 우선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다행히 잘 해내 와서 다행히 지금은 여덟 살, 아홉 살 아이들이 사이도 좋고 잘 지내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간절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정 형편이 괜찮든 안 괜찮든 꼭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는 게 지금 하시는 일이 언제까지 될지는 아무도 모르고요. 블로그와 인스타그램의 유행이 언제까지 가능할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시험, 시한부 인생처럼 그렇게 주고 싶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무슨 일이 일어나서 이, 이 일로 고통받는 사람들은 그 일이 일어날 줄 아무도 몰랐거든요. 그러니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인스타그램 글을 쓰신다라고 했을 때는 그게 좀 즐거웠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른 분들이랑 소통하는 재미가 있거나 내가 이걸 기록하는 재미가 있거나 아이들을 조금 이렇게 남기는 기록의 의미가 있거나 내가 이걸 통해서 릴스를 배워서 되게 재밌는 이 소소한 소확행을 좀 느껴주시거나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재밌었으면 좋겠고요. 재미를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결국 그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걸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저는 이런 식으로 제가 계획을 세우는 거를 디테일하게 연습을 하고 유튜브를 찾고 책을 정말 열심히 찾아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들한테 정말 많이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정말도 많이 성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혼자 블로그 할 때는 사실은 어떤 책임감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적당히 했었어요. 그렇게 뚜렷한 수익과 목표를 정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제가 뚜렷한 수익과 목표를 정하기 시작했던 딱 삼 년 전부터 변화가 일어나더니 매년 제 수익이 늘어나면서 현재는 그냥 제가 마음먹으면 마음먹는 대로 스터디와 챌린지를 오픈할 수가 있고, 그리고 제가 원고료를 많이 받고 싶으면 원고료를 많이 받고, 협찬을 많이 받고 싶으면 협찬을 많이 받고, 제가 공부를 하고 싶으면 공부를 많이 하면 돼요. 조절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인생을 제가 계획할 수 있게 되었고, 저희 아이들한테 그런 되게 다양한 체험이나 경험에 대해서 제가 스스로 만들어주고 아이들이랑 다양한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심지어 남편과도 그런 충분한 이야기를 통해서 저희가 십 년 후, 오 년 후에 어떤 집에 살지, 지금 이 집을 전세를 주고 다음에 우리가 집을 지어서 살자라는 소박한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사무실을 내고 그리고 남편이랑 아이들이랑 그다음에 나중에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나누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저는 제가 하는 목표를 정한 걸로 저희 가정이 일단 달아- 달라졌고요. 저희 가정이 달라지면서 사실 올해 여름에 한 두 달 전인가요, 벌써? 제주도 여행도 고생하신 친정 엄마한테 그냥 이제 가방만 싸들고 나오세요. 어, 몇 시까지 내가 티켓을 끊어놨으니까 엄마 나와. 그래서 당장 한 달 전에 말만 전달해놓고 제주도로 엄마를 데리고 갔고요. 거기에서 이제 엄마가 해, 엄마가 경험하지 못했던 요트 아니면은 이제 정말 좋은 숙소, 풀밭이 가득한 귤밭이 앞에 있는 숙소, 그리고 엄마가 체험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거기에서 이제 경험을 시켜드리고 그거를 저는 매년 하는 걸 목표로 잡고 있어요. 그래서 저의 목표는요, 굉장히 세세하고요. 저희 가족과 시, 시어머님, 친정엄마, 이렇게 동시에 다 이분들을 어떻게 케어할지까지 저의 월급과 제 목표와 이런 모든 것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 계획을 매년 세우고 그리고 매달 남편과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의 인생 자체가 달라졌고 저랑 시어머님의 관계, 저랑 친정엄마의 관계가 정말 모든 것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모든 상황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된 것과 제가 도전을 하는 사람이 된 것, 그리고 제가 제 인생을 만드는 사람이 되었더라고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저희 아이들이 저를 보는 시선. 옛날에는 저를 설거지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더라고요. 어, 실제로 그렇게 보더라고요, 아이들은. 집에, 집안에서 가정 살림만 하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요, 아이들이 보는 저는 무엇이든 협찬을 받을 수 있고, 아, 이벤트 협업을 하는 사람, 그 다음에 이제 강의를 하는 사람, 그래서 이제 엄마가 책도 만들고 다이어리도 만들고, 이 다이어리는 참고로 저희 둘째가 이제 꾸미고 만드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제가 만든 모든 다이어리는 저희 아이랑 같이 이 모든 것들을 다 같이 작성을 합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가 얼마나 잘 작성을 하겠어요. 그런데 제가 쓰는 걸 보고 따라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캘린더에다가 자기가, 저희 둘째가 자기 생일이라던가 놀러 갈 거라던가 그런 거가 이제 알게 되면 알게 되는 대로 적더라고요. 너무 신기한 거죠. 제가 외벌이로 살았을 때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에요. 그래서 저는요, 여러분들이 블로그를 하든 인스타그램을 하든 이런 인생의 목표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재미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하면서 서로 격려하고 즐거우면서 이거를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스터디를 만들었고, 그리고 각각 이제 릴스가 필요하신 분들, 이제 인스타그램은 아무래도 릴스가 조금 더 띄워지게 되니까요. 블로그가 이제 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각각의 강사들을 제가 이제 엄마들을 키워서 그 엄마들과 함께 다양한 스터디와 챌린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일단 이번 달 한 달 동안 정말 너무 수고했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 그리고 제가 이걸 통해서 삼사백만 원 돈을 벌고 제 인생을 변화시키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을 꼭 하셨으면 좋겠어서 일단 긴 서두지만 음, 이 얘기를 꼭 하고 그 다음 피드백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제 표를 보시고서 만다라트 정도는 사실은 네이버에서 쉽게 검색을 해서 만다르 만다라트 표를 찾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다라트 표 정도는 꼭 작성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피드백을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한 이야기 꼭 잊지 말아주세요.